各位朋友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이나랩과 함께하는 3분 중국어 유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이제 특수동사를 우리가 정말로 과거, 현재 똑같이 표현을 한다고 그랬는데 과연 그러면 어떻게 구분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특수동사 세 친구 在와 有와 是를 가지고 과거의 표현과 현재의 표현을 정리를 해봤어요. 자, 오늘 이거 잘 들으시면 여러분들이 아, 특수동사는 변화가 없어도 이렇게 구분이 되는구나 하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어제 라는 단어와 지금, 어제 과거, 지금 현재, 작년 과거, 지금 현재 이렇게 구분을 해놨어요. 어제는 昨天이에요. 이거 반대표는 아니고 일단 昨天昨天 나는 집에 있었어 하면은 일단 어디 어디에 에 있다니까 在를 써줘야 되잖아요. 在我在家了를 붙이면 안 된다. 왜? 동작이 없기 때문에. 동작이 없으면 과거 표현하지 않는다 그랬죠. 지금 나 집에 있어. 现在现在我在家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이 在가 과거인지 아느냐? 바로 앞에 나오는 이 단어 때문에 저절로 在는 있었어가 되는 거고 이 现在라는 것 때문에 이 在는 현재라는 것이 구분이 되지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없으면 我在家 하면 나는 집에 있어 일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나는 집에 있었어 일 수도 있는 거예요. 앞에 반드시 전제가 나오기 때문에 과거일 경우에 특수동사는 우리가 그냥 집에 있었어 이런 말은 안 하죠. 뭐 어제 너 어디 있었어? 하면 나 집에 있었어 이렇게 뭔가 전제가 있을 때 이 특수동사를 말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앞에 나오는 그 시제를 알려주는 어떤 다른 명사나 대사나 이런 아이들 가지고 이거를 시제가 과거구나 현재구나 하는 걸 구분하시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나 돈 있었어. 자, 지금 나 돈 있어 하면은 现在我有钱이잖아요. 뭐뭇이 있다니까 뭐뭐 돈이 있다니까 이 있다 有를 써야 되죠. 我有钱인데 돈이 있었어도 了 붙이지 않고 我有钱. 그런데 昨天이 들어가면 나는 돈이 있었어가 되는 거고 现在가 들어가면 나 돈이 있어가 되는 거예요. 앞에 전제가 되는 단어를 가지고 판단을 한다 이거죠. 작년에 나는 학생이었어. 작년은요, 지나간 해라고 해서 갈 거자 써서 去年이라고 하거든요. 지금 나는 학생이야. 나는 학생이야 뭐예요? 我是学生이잖아요. 我是学生 하면 나는 학생입니다. 现在我是学生 하면 나는 이다가 되는데 去年이 들어갔기 때문에 我是学生이라고 해도 나는 학생이었어가 되는 거예요. 了 붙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왜? 특수동사에 왜 시제 표시를 하지 않는다? 동작이 없기 때문에. 중국인들은 동작에만 과거 표현을 써준다. 이걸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부정을 봐요. 부정이면 我在家에다가 부정이니까 我不在家 没가 아니라 과거도 不로 부정해야 되니까 어제 나 집에 없었어. 现在我不在家 지금 나 집에 없어. 어제 나 돈이 있었어. 昨天我有钱. 나 어제 돈이 없었어. 昨天我没有钱. 지금 나 돈이 있어. 现在我有钱. 지금 나 돈 없어. 现在我没有钱. 有는 不로 부정하지 못하는 유일한 과거, 현재, 미래 상관없이 有는 没로 부정해야 되니까 지금이라도 没로 没有钱. 작년에 나 학생이었어. 去年我是学生인데 아니었어. 학생이 아니었어 한다고 해서 과거 부정 没냐? 아니다. 不로 한다. 去年我不是学生. 지금 나 학생이 아니야. 现在我不是学生. 자, 여러분 이제 정리 다 되셨죠? 특수동사 우리 쭉 3시간, 4시간에 걸쳐서 공부를 해봤어요. 특수동사는 시제가 없고 동작이 없는 것은 중국 사람들은 시제를 쓰지 않는다. 요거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